팔 장 유체기계입니다. 펌프, 원심식, 사류식, 축류식, 왕복식, 회전식, 특수형. 옛날에 이것도 나온 적이 있어요. 여기에서 피스톤 펌프와 플런저 펌프 두 개의 차이점에 대하여 쓰시오 이렇게요. 근데 이거를 하나씩 이제 어, 궁금하니까 찾아보는 거죠. 왕복식이 뭘까? 회전식이 뭘까? 볼트, 터빈, 사류, 축류, 피스톤, 다이아프램, 플런지, 그리고 기아, 스크류, 진공, 와류 이런 펌프가 과연 뭘까? 네이버를 찾아봤어요. 그러면 차이점을 쓸 수 있겠죠. 그런 걸 찾아봐야 쓸 수 있는 거예요. 뭐가 나올지 몰라. 한 번 나오고 안 나온 문제입니다. 피스톤 펌프와 플런저 펌프의 차이점 쓰라는 거. 한 번 나왔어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때까지 소방 역사상 두 번 이상 나온 문제는 이백 개 넘지 않습니다. 얼마 안 돼요. 꼭 넘어가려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눈이 자꾸 밟히긴 해요. 이 플런저하고 피스톤 자꾸 얘기해 달라는 눈빛이긴 한데 다음 시험에 안 나오니까 넘어가죠. 만일에 나올 것 같으면 찾아보시면 제 생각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이거는 특이한 거예요. 한 번 나오고 저는 일회성인 문제로 저는 생각을 해요. 왜요? 소방펌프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소방펌프. 소방펌프로는 왕복식을 쓰질 않습니다. 자, 원심식은 볼트와 터빈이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알고 있어요? 소방펌프로는 뭘 쓴다? 원심식 펌프를 쓴다? 이거 어디에 나와 있어요? 화재안전 기준에 나와 있다. 일 번 화재안전 기준에 나와 있다. 이 번 제품검사 기준에 나와 있다. 삼 번 다른 나라 기준에 나와 있다. 사 번 잘 모르겠다. 사 번이죠, 사 번. 잘 모르겠죠? 옛날에는 제품검사 기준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없어졌습니다. 지금은 화재안전 기준에도 제품검사 기준에도 원심식 펌프를 쓰라는 말은 어디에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아무거나 쓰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모든 현장에서 뭘 써요? 아무거나 써도 되는데 원심식 펌프를 쓰죠. 볼트, 다단 볼트 특히 많이 쓰잖아요. 그죠? 이유가 뭐예요? 누구한테 배웠어요? 사수한테 배운 거죠. 사수한테. 우리는 맨날 사수한테 배워요. 근데 그 사수는 누구한테 배워요? 사수를 거슬러 올라가면 누구예요? 일본 사람들이에요. 일제시대 때. 우리가 스패너 망치 머리에 막 맞아가면서 노가다 하면서 곁눈질로 좀 배운 거를 가르쳐주고 가르쳐주고 하는 거예요. 소방, 그래서 엉망인 겁니다. 아직 체계가 잡히지 않았어요. 자, 이런 게 이제 핵심일 수 있죠. 구조. 나머지 구성은 똑같은데 안내 날개만 어떤 거는 있고 없고 이런 차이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나머지 구성은 뭐냐?
회전차 케이싱도 나오잖아요. 여기 보면 얘만 차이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 현장에 가보면 충압 펌프로 특수 펌프 중에 뭐를 많이 써요? 외소크 펌프를. 저는 현장에서 외소크 펌프 안 쓴 현장을 딱 한 번 봤어요. 다 외소크해, 이것도. 왜 외소크해? 또 사수한테 배워가지고. 다른 거 써도 되는 겁니다. 왜 쓰겠어요, 이거를? 가격이 싸요, 비싸요? 싼 겁니다. 충압 펌프는 옛날에 제품 검사 기준에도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쓰는데 뭘 써요? 싼 거 쓰는 거죠. 자, 안내기세 유무에 따라서, 임펠러 수에 따라서, 흡입구 수에 따라서, 축의 방향에 따라서. 여기서는 축의 방향에 따라서 횡축 펌프와 입축 펌프 이렇게 나누는데, 아, 이거 좀 제목을 외워야 되겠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종류 이런 거는 앞글자 따는 게 상당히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외웠어요? 부분보가 한번 쉬어주고, 서럽 캐프 한번 쉬어주고, 조홍대 이렇게 해서 외웠다고요. 그럼 이걸 어떻게 쓰냐? 횡축 펌프와 입축 펌프 비교 설명해라. 그러면 이 표 그대로 그리면 되는 거예요. 횡축 펌프는 뭐다? 입축 펌프는 뭐다? 이렇게 써주고 차이점 이렇게 해서. 횡축 펌프, 입축 펌프 중에 뭐가 비싸요? 우리는 현장에 가보면 횡축 펌프가 주로 설치되어 있거든요. 수평 회전축. 근데 뭐가 비싸고 좋아요? 수직 회전축이 비싸고 좋습니다. 그러면 시험은 이제 향후 입축 펌프로 가도록 이렇게 유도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예상되는 문제입니다. 이거는 참고로. 그러면 입축 펌프에 대해서 그 필요성에 대해서 뭐 논하시오. 그러면 이런 차이점을 또는 장점을 알아야 되겠죠. 비싸지만 좋다. 그죠? 그리고 입축 펌프가 뭐다. 이런 걸 이제 설명할 수가 있어야 될 겁니다. 회전축이 서 있어요? 수평에? 수직이죠. 네, 그게 이제 개념입니다. 입축 펌프의 특징 이렇게 쓰게 되면 이걸 쭉 쓰면 되잖아요. 근데 입축 펌프의 장단점을 쓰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나눠서 쓰면 되죠. 장점 뭐, 단점 뭐. 입축 펌프가 부식이 적다, 부식이 크다. 단점이에요, 장점이에요? 단점이죠. 분해 조립 불편하다. 단점. 보수 점검 불편하다. 단점. 가격이 비싸다. 단점. 네 개는 단점이에요. 근데 흡입 양정 제한 없다, 발생하지 않는다, 불필요하다, 간단하다, 안전하다, 적당하다. 뭐예요? 밑에는. 그래서 여기에서 딱 나눠지는 겁니다. 사축 펌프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굳이 얘기하면 한 중간 정도 돼요. 그래서 사축 펌프를 얘하고 비교하면 입축 펌프식으로 설명하면 되고요. 얘를 얘하고 비교하게 되면 얘를 뭐요? 횡축 펌프식으로 설명하면 되는 거예요.